안녕하세요. 포밸브입니다. 오늘은 일본 내 경차 시장에서는 부동의 1위이지만 오토바이 시장에서는 혼다와 야마하에 밀려 3위 혹은 4위의 포지션을 지키고 있고 동급 대비 가성비 바이크의 취급을 받고 있지만 최근 들어 가성비라고 칭해지고 있는 바로 그 브랜드, 바로 스즈키. 오늘은 스즈키의 리터급 슈퍼스포츠 모델인 R1000R의 시초와 그 변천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즈키 R1000R의 시작은 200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00년대를 전후로 슈퍼스포츠 바이크 시장은 리터급을 규격으로 통일되는 분위기였는데 가장 먼저 불을 붙인 건 지난 시간 소개시켜드린 98년에 출시한 야마하의 R1이었습니다. 그 이후 부랴부랴 혼다도 기존의 900R을 개량시켜 929RR과 954RR을 연달아 내놓았고 스즈키 역시 2001년 리터급 슈퍼바이크인 GSX-R1000을 출시하게 됩니다. 2001년 첫 출시된 R1000은 160마력의 출력과 170kg밖에 되지 않는 압도적인 스펙을 내세우며 바이크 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는데요. 이 R1000의 조상격인 2000년식 R750을 베이스로 개발하게 되었는데 그전까지의 월드바이크 챔피언십의 규정은 750cc의 규정이었고 규정이 1000cc로 변경됨에 따라 여러 바이크 브랜드들도 1000cc급의 모델들을 내놓기에 바빴죠. 처음에는 R1000이 아니라 R1100으로 개발 방향을 잡자는 의견도 있었으나 당시 프로젝트 리더는 당장의 배기량보다 마력당 중량비를 올리는 게 중요하다는 판단하에 1000cc급으로 개발되었다는 배경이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R750 베이스의 R1000은 프레임도 동일, 카울에서 실린더 헤드에 이르기까지 R750과 같은 구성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스즈키가 왜 이렇게 R750과 거의 공유화된 차량에 집착하였냐면 공통되는 것만으로도 생산하는 데에 있어서 부품의 단가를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스즈키의 차량들이 동급 대비 가격이 낮아진 이유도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죠. 스즈키의 이러한 정책은 극한의 원가 절감으로 이루어졌고 최초의 R1000도 170kg에 160마력이라는 괴물 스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 모델보다 저렴하게 판매되었으며 일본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특히 서킷이나 레이스에서 사용하는 레이서들에게도 고평가되었는데 R1000은 단순히 빠를 뿐만 아니라 순정 상태 그대로 레이스에 나서도 될 정도의 내구성과 완성도를 갖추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프로는 물론 아마추어 라이더들도 보다 쉽게 고배기량의 차량에 접근할 수 있게 되어 로드레이스의 레벨이 몇 단계 올라갈 정도로 압도적이었다고 합니다. 그 증거로 스즈키의 R1000은 데뷔와 동시에 영국 대회 우승, 유럽 대회 우승, 호주 슈퍼바이크 우승, 세계 내구 레이스 우승이라는 엄청난 성적을 거두었고 출전할 수 있는 1000cc급 대회에서는 적수가 없는 상태였고 더불어 바이크 매체인 MCN에서 선정한 2001년 최우수 바이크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출시하자마자 적수가 없었던 R1000은 2년 뒤인 2003년 모델 체인지를 하게 됩니다. 주요 변경점으로는 피벗 가변식 프레임, 다이아몬드 카본 코팅 포크, radial mount 4 피스톤 캘리퍼, 2kg의 경량화와 4마력의 출력이 상승되었습니다. 그전에도 강력했던 R1000은 더욱 강력해지게 되었는데 기존의 룰이 750cc에서 1000cc로 변경됨에 따라 압도적인 속도를 지닌 R1000이 각종 대회를 싹쓸이했고 결국 이기려면 R1000밖에 없다는 말이 돌 정도로 양산차 레이스에서는 R1000 one tool이 되는 사태까지 벌어집니다. 특히나 이번 세대의 R1000에서 신경 쓴 점은 저회전에서도 다루기 쉽도록 설계한 것이었는데 외관뿐만 아니라 ECM의 32비트화를 통해 멀티 인젝션 도입으로 스로틀의 반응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이번 세대의 또 하나의 특징은 얼굴이 하야부사와 동일한 세로형 라이트가 들어갔다는 점인데 안 그래도 모델들의 공유화와 통일성을 강조하던 스즈키라서 라이트마저 비슷하게 가져가는 거냐 했지만 그와는 별개로 개발을 하다보니 라이더를 감싸는 듯한 어퍼 카울이 최선이라고 생각했고 이는 하야부사와 R1000의 얼굴이 비슷해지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 당시의 유행은 헤드라이트가 가로 두 개로 나누어져 있던 것이 유행이었던지라 세로의 눈을 가진 당시 R1000의 디자인은 스즈키 내부에서 뿐만 아니라 판매하는 대리 점주들의 반대가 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개발팀은 눈을 쌍눈으로 쪼개면 어퍼 카울의 슬림함이 상실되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세로의 눈을 채용하기 위해 기획팀은 전세계의 대리점을 설득하고 다닌다라는 어처구니 없는 수단으로 이 디자인을 밀어붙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막무가내의 방식으로 디자인을 밀어붙여 겨우 통과시킨 결과 이 세로의 눈은 R1000의 아이덴티티가 됩니다.
2년 뒤 full change된 2005년형 R1000이 출시됩니다. 이 세대의 R1000은 출시 이후 현재까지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한 엔진이라는 K5 엔진을 탑재한 모델입니다. 이 엔진은 곧 사골 엔진의 대명사가 되는데 어느 정도냐면 2021년에 출시한 S1000 시리즈에도 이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스즈키 특유의 전략 정신과 혁신성이 아주 잘 보이는 모델입니다. 이 시기에는 각 브랜드 슈퍼스포츠 모델의 경쟁이 심화되어 가고 있던 때라 차량 자체의 성능뿐만 아니라 판매량에도 신경을 쓰게 되어 이미 성능상으로는 최고를 달리고 있던 스즈키가 디자인에도 많은 투자를 하게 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내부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났는데 기존 988cc에서 998cc로 변경된 점을 더불어 티타늄 밸브, 압축기업 178마력으로 상승, 프레임의 컴팩트화, 티타늄 머플러 채용, 2kg의 경량화, 슬리퍼 클러치 적용 등이 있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성능 향상이었다고 하며 진정한 매력은 콤팩트함에 있는데 이는 수치 이상으로 느껴지는 자금을 라이더에게 라는 개발 컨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K5의 R1000은 마력당 중량비가 1이 넘어가는 정신나간 성능으로 당대 최강 머신의 타이틀을 다시 한번 가지고 오게 됩니다. 2007년에 모델 체인지된 R1000은 새로이 프레임을 재설계했고 902 포트의 확대, 피스톤의 신설계, throttle body, injection 모듈 변경, 전자제어 댐퍼, 유압식 클러치, 7마력 상승 등 이외에도 엄청난 변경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중량에서는 무려 6kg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는 SAES, 스즈키 Advanced Exhaust System으로 센터 머플러를 과감하게 버리고 쌍발 머플러를 채택하는 기괴한 선택을 합니다. 쌍발 머플러는 중통까지 포함해서 무려 13kg이나 나가는데 오히려 실제로 차량을 주행해보면 더욱 가벼워진 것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2009년 full change된 R1000이 출시됩니다. 2009년형 full change R1000은 드디어 R750 베이스에서 벗어난 독자적인 R1000이 되었습니다. 주요 변경점은 완전히 전용으로 설계된 엔진을 탑재했고 신설계 프레임으로 인해 휠베이스는 10mm 짧게 되었지만 swingarm을 33mm 연장시켜 코너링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프레임의 강성만을 조절하여 코너링 성능을 뽑은 야마하와는 대조적인 모습이죠. 머플러는 변함없이 쌍발 티타늄 머플러를 탑재했는데 5kg 경량화에 성공하였고 출력과 뱅크각 확보를 위해 날렵하게 변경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세대의 R1000에서는 아쉬움을 표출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이유는 줄곧 마력 1위를 갈아치운 역사가 있던 R1000이었기에 최초로 양산차가 200마력을 넘을 것이라는 기대가 R1000에게 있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185마력에 걸쳐 있었기에 실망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번 세대의 R1000의 의미는 그동안 줄곧 R750 베이스의 엔진을 개량하여 탑재해왔던 것에서 변화하여 독자적인 엔진의 신설계로 백지 상태에서 이루어낸 결과였습니다. 이때 스즈키의 개발 컨셉은 어떤 상황에서도 잘 달리고 잘 눕고 잘 멈춘다는 모토로 기본기에 충실하겠다는 컨셉으로 개발되었고 차체 전체의 밸런스를 새로 잡아 traction 성능이나 코너링 등이 큰 폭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은 09년식의 R1000의 변천사까지 알아보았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2010년대 이후의 R1000의 변화부터 R1000R까지의 변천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면 드디어 영상권에 머무는 날씨가 계속되어 라이딩을 계획하시는 라이더분들이 엄청 많으실 텐데요. 겨울 내내 정체되어 있던 바이크의 기본 점검은 물론 나의 바이크 라이딩 실력도 서서히 다시 깨워서 사고 없이 신나는 season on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알라하세요.